사순절 성경쓰기 열여덟 번째 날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 예수님이 이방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자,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좀 전에 읽은 말씀을 적어봐요.
다 적었나요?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묵상해요. 오늘은 사순절 열여덟 번째 날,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적었어요. 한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여인이 예수님의 소식을 듣자마자 와서 그 발 앞에 엎드렸어요. 이 여인은 그리스 사람으로 유대인이 아니었어요. 이 여인은 자신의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달라고 예수님께 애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말씀하셨어요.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게 해야 한다. 자녀들이 먹을 빵을 가져다가 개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그러자 여인이 대답했어요. 그렇습니다, 주여. 하지만 개들도 식탁 밑에서 자녀들이 떨어뜨린 부스러기를 주워 먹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렇게 말했으니 어서 가보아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 여인이 집에 돌아가 보니 귀신은 떠나가고 딸 아이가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당시의 유대 사람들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 사람들을 무시했어요. 구원이 오직 유대 사람에게만 있다고 믿었어요. 예수님께서 이방 여인에게 다소 가혹하게 말씀하신 것은 같이 있던 유대 사람들에게 이 여인의 간절하면서도 겸손한 믿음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어요. 그리고 이 여인의 믿음대로 예수님께서 여인의 딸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찾아오셨음에도 믿지 않고 거절하는 사람은 이 구원을 누릴 수 없어요. 오늘 말씀에 나온 이방 여인처럼 간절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일 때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고 경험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기도 제목이 있나요? 이 시간 예수님께 간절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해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할 때 예수님께서 가장 좋은 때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거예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마음과 자세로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겸손하고 간절한 믿음으로 간구했던 이방 여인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올 때 겸손하고 간절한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렇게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주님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늘 우리에게 선한 것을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